안녕하세요, FUNFUNHAN닷컴의 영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끝판왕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로지텍 G G903 게이밍 무선 마우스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박스를 살펴보면 전면에는 G 구공삼이라는 문구와 함께 무선 게이밍 마우스라는 내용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박스의 뒷면을 살펴보면 각종 특징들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 기술이 탑재되었습니다. 유선과 차이 없는 성능을 제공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을 살펴보면 피엠더블유 삼삼육육 센서가 탑재되었고 만 이천까지 디피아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을 살펴보면 총 열한 개의 프로그램 가능한 버튼이 탑재되었고 특히 초고속 스크롤이 내장되었습니다. 제가 로지텍 게이밍 마우스를 사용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기능들이 내장되었습니다. 로지텍 구공삼의 구성품을 살펴보면 케이블과 액세서리 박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액세서리 박스를 개봉해보면 내부에 무게추와 사이드 버튼, 그리고 여기 수신기와 사이드 버튼 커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수신기 같은 경우에는 뭐 상당히 독특한 편이라고 할 수 있는데 로지텍의 Unifying 기술을 사용하는 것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빼서 컴퓨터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이쪽을 보면 이 어댑터가 하나 제공이 되는데 이 어댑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케이블을 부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수신기를 좀 책상에 가깝게 배치시켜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종의 연장선 역할을 한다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로지텍 G 구공삼 게이밍 마우스의 디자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좌우 대칭형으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왼손을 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나 오른손을 주로 사용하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을 자세하게 살펴보면 초고속 스크롤 휠이 탑재되었습니다. 이 뒤쪽에 전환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누르면 따라락 소리가 나고 이 버튼을 누르면 초고속으로 스크롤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뭐 웹페이지나 아주 긴 문서를 볼 때 아주 효과적입니다. 제가 로지텍의 일부 제품들을 사용하는 이유는 바로 이 스크롤 때문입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디피아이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이 배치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디피아이 상태를 표시해주는 엘이디가 탑재되었습니다. 이 버튼들은 뭐 다른 용도로 customize 할 수 있는데 이 버튼의 크기가 좀 작아가지고 약간 불편한 느낌이 있습니다. 좀 더 커졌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을 살펴보면 알지비 엘이디가 탑재되었습니다. 뭐 이게 손으로 할 때는 가려져서 잘 보이진 않지만 그냥 책상에 올려놓고 있으면 이렇게 색상이 변하는 거라든지 다양한 설정들을 할 수 있고 뭐 생각보다는 멋진 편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아래쪽을 살펴보면 전원과 뭐 이 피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붙어 있고 아래쪽엔 전원 버튼이 탑재되었습니다. 그리고 중앙에는 센서가 탑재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무게추를 장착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이 부분에는 그 로지텍의 그 무선 충전 마우스 패드가 있습니다. 그 패드의 그런 수신기를 여기다 장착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저도 이제 수신기를, 이 무선 충전 마우스 패드를 구매할까 생각 중인데 국내 출시가가 한 십사만 원 정도인데 약간 비싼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옆쪽을 살펴보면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버튼이 배치되어 있고 반대쪽에도 이렇게 커버가 쌓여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빼서 아까 액세서리에 보여 있는 그런 버튼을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좌우 대칭 그런 양손잡이들도 뭐 자신의 취향에 맞춰서 사용이 가능한 설계라고 할 수 있고, 이런 거는 자석으로 고정이 됩니다. 앞쪽을 살펴보면 충전을 위한 마이크로 유에스비 커넥터가 배치되어 있는데 한 번 충전으로 약 스물네 시간, 엘이디가 켜졌을 때는 그 엘이디를 끄면 삼십 몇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는데 이 고성능 제품이기 때문에 그렇게 긴 편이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크기를 보면 제가 에프 십까지인데 약간 큰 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누르기가 약간 힘들어서 저는 이렇게 약간 돌려서 사용하고 있는데 에프 십 이상의 손 크기를 가지신 분들이라면 뭐 크게 불편하지 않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로지텍 G 구공삼은 로지텍 G 허브라는 전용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제어해 줄 수 있습니다. 우선 홈 화면에서는 배터리의 상태가 표시됩니다. 그리고 라이트 싱크 메뉴에서는 알지비 엘이디를 자신이 원하는 대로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로지텍 제품과 동기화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할당 메뉴를 확인해 보면 뭐 다양한 버튼들의 자신이 원하는 기능을 지정해 줄 수 있는데 저는 디피아이 버튼을 제 취향에 맞게 변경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감도에서는 디피아이 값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오십부터 만 이천까지인데 뭐 취향에 맞는 값을 설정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설정을 확인해 보면 뭐 배터리 잔량이라든지 마우스 레이아웃, 그 다음에 뭐 디피아이 조명, 항상 켜기와 같은 기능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그 마우스 패드에 따라서 그 센서를 튜닝할 수 있는 기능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로지텍 G 구공삼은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는 게이밍 마우스입니다. 특히 무선으로 설계되었고 프로그램 가능한 열한 개의 버튼과 초고속 스크롤을 탑재하고 있어서 상당히 강력한 성능을 제공해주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고 수준의 무선 마우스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로지텍 G 구공삼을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